그래서 침입을 하지 못하고 주변을 배회하다가 이제 이 집을 침입했다, 이렇게 주장을 하죠, 이놈이.
이건 실제 당시 현장 녹화 기록이.
네, 현장 상황을 과학수사팀 멤버. 지금 이 김희숙 팀장은 현직에 계세요. 지금 CSI 팀장으로 계시고 지문을 검색하는 업무만 전문적으로 한 20년을 하다가 이제 경찰 CSI로 특별 채용이 되신 분이에요. 그래서 현직 경찰로 지금은 근무를 하고 계시죠.
사건 현장에서 느끼지 못했던 게 거기서 느껴졌던 게 뭐냐면 살기? 소름 끼치는 거? 그런데 저만 느낀 게 아니고 그걸 같이 갔던 우리 그 선배 형사도 그걸 느꼈어요.
할머니가 엎드려서 쓰러져 있었고 안으로 들어가면 주방이 있고 주방 앞에는 뭐 수족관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은데.
네.
팀장님은 지문만 하시다 보니까 현장에 출동하신 경험은 그렇게 많지 않았을 때였겠네요. 그러면.
지금 이 팀장님은 그러니까 2000년도에 현장에서 올라온 지문을 검색하는 전문 요원으로 계시다가, 그래서 2000년부터 3년간 지금도 CSI 팀장이지만, 그래서 당시만 해도 현장 경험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그렇지만 워낙 그 과학수사 분야에서 현장에 올라온 지문들을 많이 검색을 해가지고 신원을 확인하는 업무를 하다 보니까 현장에 대한 감각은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근데 그런 참혹한 범죄 현장을 보시고 지금도 잊혀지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근데 초창기였었죠. 현장을 나가는 거는 이 초창기에 있었습니다. 특히 지금 이 구기동에서 발생한 사건에 보면 이 장면을 보면 이 계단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에요. 여기에 이제 그 아들이 사망해 있는 장면인데 끔찍하기 때문에 제가 뭐 생략하겠습니다. 이분은 이제 우리 방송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유일하게 이제 그 침입한 네 군데의 주택 중에 그 젊은 남성 피해자였었는데, 약간 이제 집에서만 보내는 그 유형의 삶을 살고 계셨는데, 아래층에서 이제 그 소리가 나니까 내려오다가 유영철과 계단에서 마주쳐가지고 굉장히 심한 공격을 당해서 돌아가신 분이죠.
머리를 너무 많이 가격해서 내수 부분에 이제 진입을 한단 말이에요. 저희가 현장을 훼손하면 안 되니까.
그게 아니고 지금 이 사건이 이제 두 번째 사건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일어났던 신사동과 구기동 사건이 동일건이라고 하는 것을 사실은 당시에는 몰랐죠. 그래서 각각의 관할 경찰서에서 수사본부를 차리고 별건 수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독립수사를 하는 거죠. 독립된 수사. 그래서 지금 두 번째까지는 사실은 뭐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었죠.
반드시 발을 땅에다 짚고 바닥에다 짚고 걸어야 되기 때문에 아무리 자기네들이 지운다고 해도 증거는 남게 돼 있거든요.
자, 여기에서 이 장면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게 이제 현장에서 우리 CSI 요원들이 범인이 밟고 간 피자국이 남아있는 족적을 찍은 건데요. 이 신발을 이제 찾습니다. 그 모 상품의 어떤 유형의 신발이다. 이 문양을 갖고 이제 찾아보니까 30대, 40대까지는 아니고 30대 중후반이나 40대 초반 정도까지 있는 약간의 운동화도 아니고 케미슈즈 같은 이런 구두도 아니고 중간 뭐 이런 타입이 지금 사진에 올라오는 것처럼 신발이었거든요. 근데 왜 중요한 역할을 하느냐? 3차 현장에서 이 신발 문양이 나타납니다.
3차가 삼성동.
삼성동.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아, 지금 뭔가 심각한 동일 사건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것이
아, 여기가 이게 굉장히 그 중요한 그런 단서가 된 거네요, 결국.
단서를 찾았던 장소입니다.
네.
남편이자 아버지이고 그리고 아들이었던 고종원 씨를 의심했던 거예요. 나는 절대로 하지 않았다는 걸 다 믿지도 않고 경찰에서 특히.
자, 이게 여기서 지금 우리가 중요하게 짚어봐야 될 내용이 나왔어요. 경찰이 당시에 온 일가족이 그렇게 끔찍한 사건의 피해자가 되었는데 가족 중에 남은 사람을 용의자로 선정을 해서 수사를 했다는 내용이잖아요. 이만큼 지금 이렇게 그 이미 지금 지존파, 막가파, 뭐 온보현 이런 자들의 범죄를 거쳐왔음에도 불구하고 이유도 없이 가족을 살해하는 것은 가족밖에 없다라고 하는 고정관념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 방식으로 전통적인 방식으로만 수사를 해야 되겠다는 접근 방식이 결국은 이제서 밝혀졌지만 사실 그때 받은 상처는 아무도 책임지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워낙에 잔혹스럽게 이렇게 살해를 당했으니까 이게 그냥 지나가던 놈이 들어와갖고 저렇게 했겠다 이렇게는 잘 그 당시에는 바로 판단 안 들었을 것 같아요. 제가 봐더라도. 그러니까 이건 뭔가 원한이 있거나 그러니까 그 생존하신 아버지 그분이 굉장히 의심받고 주변 사람들도 다 의심받고 이랬던 것 같기는 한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네.
바로 그 지점이 지금 제가 이 다큐를 리뷰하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에요. 우리가 그런 잔혹한 범죄들이 충분히 일어날 수 있다라고 겪어왔고 겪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건이 발생해서 남아있는 가족이 일용이자다라고 하는 것은 수사는 물론 이제 그 ABCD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나 지금 2차, 3차에서 다른 유사 사건들이 발생을 하고 또 과학수사에서 족적 같은 것들이 동일하다라고 하는 이런 상황이 전개가 되면 빨리 판단을 하고 결정을 했어야 되죠.
그러니까 수사력의 낭비가 좀 있었겠네요.
그러니까 이제 뭐 수사 방향을 못 잡은 거죠. 쉽게 말해서. 그래서 뭐 각자의 수사를 하고 그다음에 뭐 동일범이 많이 많이 뭐 그런 얘기 하지도 마라 뭐 이런 어떤 뭐 조직 내의 분위기 막 이런 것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었죠. 부끄러운 일입니다. 부끄러운 일이에요.
고정원의 이제 당일날 행적, 고정원이 원하는 살만한 사람이 있었는지, 또 고정원의 이제 여자 관계.
아니 자기가 그때 수사 과정에 있었잖아요. 자기가 그 뭐 이제 와서 저런 얘기를 저렇게. 사실 이건 누구 책임이 아닌데 물론 뭐 잘했다고 지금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그렇죠. 아니 저는 그래서 이 드라마, 이 다큐가 좀 신선한 충격이기도 해요. 일을 하면서 나의 실수도 인정하는 부분이라는 건.
그렇죠. 여기가 이제 이 장면이 이제 여기가 신사동 현장입니다. 근데 구기동도 입구에서 그 최초의 공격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 삼성동도
신사동.
신사동도 신사동, 구기동, 삼성동인데 구기동하고 삼성동이 비슷하다는 거야.
네.
그러니까 삼성동도 현관문을 열자마자 입구에서 할머니가 피해를 당했어요. 그래서 구기동하고 삼성동이 비슷하게 공격이 진행됐다는 거죠. 이건 그래서 이제 그 다시 이 팀에서 <clears throat> 이제 두 번째 <clears throat> 이제 심층 취재를 해서 다큐를 만들겠다고 찾아왔을 때 마침 제가 이제 거기 그 강연회에 참여를 했었어요.
네.
이거는 이제 코로나 제가 강연회에 참석을 해가지고 강연을 하는 장면을 찍어갔는데, 여기에서 이제 제가 어떤 얘기를 했었냐 하면 우리 뭐 전통적인 범죄의 한국 문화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 90년대를 넘어가면서 불특정 다수를 향한 범죄들, 그 다음에 2000년대에 일어난 사이코패스 범죄들, 이렇게 정리를 해서 그 현대사회 범죄에 대한 이야기들을 했었는데, 그것이 이제 좀 맞물려 가는 거죠. 지금 이런 범죄가 이렇게 이렇게 발전되어 왔는데 사실 준비가 없었다. 뭐 그런 얘기들이 있었죠.
그 여기 방송에 교수님 말씀하신 것 중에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프로파일러의 마스터라고 하셔서 그거는 어떻게 획득을 하고 되는 거예요?
프로파일링 마스터는 경찰청에 이제 그 각 분야에 전문 수사관이 있어요.
네. 네.
그런 뭐 사이버 전문 수사관, 그다음에 뭐 경제범죄 전문 수사관, 그다음에 과학수사 전문 수사관. 근데 과학수사도 보면 뭐 혈흔 분석 전문가, 뭐 또 지문 전문가, 뭐 이렇게 이제 나눠져 있죠. 거기에 프로파일링의 한 분야가 있는데, 이렇게 전문 수사관들은 일정한 경력이 지난 다음에 경찰 수사연수원에서 그 전문 과정을 교육을 받아야 돼요. 교육을 받고 나면 전문가로 등록, 그러니까 인증을 받기 위해서 뭐 기준들이 있습니다. 최소한 뭐 몇 건 이상의 현장을 나가야 되고, 몇 건 이상의 실제 보고서를 수사팀에 제출해서 수사에 도움을 줘야 되고, 그러니까 이런 거 없이 그냥 내가 프로파일러래야 그러면 그냥 말만 프로파일러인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기준들을 만들어서 자기가 직접 제공한 보고서를 통해서 수사가 또 진행이 되었었고, 뭐 잡든 안 잡든 뭐 그 변론을 하더라도 이런 과정을 거치면 전문가 인증을 받습니다. 근데 이 전문가들이 이제 또 시간이 한 10년 정도 지나면 예를 들어서 굉장히 수준이 높은 전문가가 되잖아요.
그렇죠. 경험이 베테랑이 되는 거죠.
예. 그러면 그 1년에 몇 건의 케이스를 가지고 전문가로 인증받은 사람하고 10년이 지난 사람하고 차별화가 안 돼요.
그렇죠.
그래서 최소한 전문가 인증을 받고 5년이 지난 이후에 훨씬 더 많은 분석에 참여한 결과 보고서들이 제출이 될 이런 흔적들을 가지고 시험을 봐서 마스터 자격을 줍니다. 그래서 프로파일링 마스터가 돼요. 그래서 그게 당시에 이제 뭐 저는 그 오랫동안 제가 혼자 프로파일링을 하고 일기 후배들이 들어온 지가 지금 이제 한 15년 정도 됐으니까 그 연수가 안 되잖아요, 후배들이. 그래서 이제 제가 마스터까지 되었고, 지금은 현직에 있는 프로파일러 1기들이나 2기들 중에 마스터 자격을 받은 요원들이 몇 명 있어요. 그러니까 마스터는 뭐냐면 프로파일러가 되면 채용이 돼서 교육을 받고 나오면 트레이닝, 교육을 시킬 수 있는 정도의 자격을 갖는 거죠.
정부가 결국 국제통화기금 IMF에 구제금융을 신청하기로 했습니다. 신청.
자, 여기서 이제 그 IMF 얘기가 나오잖아요. 자, 이런 시대적 배경이 우리 90년대 우리 그 권일용 TV 유튜브에서 그동안 우리가 현대사회 범죄를 진단하면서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내용이 포함되어 있고요. 여기에서도 이것을 인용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자가 결국 나오는 때는 반드시 개인의 책임이 중요하지만 거기에 어떤 영향들을 받았는지를 안다면 이 개인과 사회적 영향을 함께 낮추어서 범죄를 예방하거나 빨리 차단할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해 보겠다. 이것이 이제 사실 목표가 돼야 되겠죠.